에휴, 짐 다 쌌어.
나가기 싫은지?
그지?
여기에 있으면 진짜 하루 종일 그냥 이렇게 멍 때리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짐 다 싸고 나가가지고 커피 한잔 하고 여기 방캉한 한 바퀴 돌아보고 오려고 하는데 엉덩이가 떨어지질 않습니다. 간만에 마음에 드는 숙소였다. 한 가지 단점은 이제 다리가 너무 벌레가 너무 많이 물렸다는 거. 근데 이거 다 여기서 물린 거 아니고 그 산속 숙소에서 물린 거야.
그래. 하루살이 같은 애들이 물더라고요.
어, 모기가 아니라 약간 파리같이 생긴 애들이 물어요. 와, 나 건기에 치앙마이에 와갖고 이렇게 뭐가 많이 물린 건 처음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오히려 벌레가 없었어.
여기 없었어. 가볼까?
커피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아. 짐을 쌌더니 땀이 나네.
가보자.
가봅시다.
저희는 체크아웃하고 여기 방캉하스로 넘어와가지고 커피 한 잔 시켰어요. 여기 그래프 커피가 생겼네요. 여기 그래프 커피가 그 치앙마이에서 좀 맛있기로 유명한 브랜드거든요. 커피가 맛있긴 한데 좀 비싸요. 이거 라떼 한 잔, 요 조그만 거 한 잔에 백삼십 밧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커피는 맛있긴 하더라고요. 되게 진하고 산미 있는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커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응.
라떼는 산미가 있는 게 맛있더라고.
마이콜이세요?
후로 짭짭 후로 짭짭 맛 좋은 라면.
여기는 방캉핫이라고 제가 어저께부터 계속 <laughs> 왔다 갔다 했는데 여기가 예술가 마을이라고 하는데 소품이라든지 그림이라든지 뭐 카페 약간 이런 작은 샵들이 되게 모여있는 이거 문화단지 같은 곳이에요. 근데 여기가 특별한 게 여기는 이렇게 막 공장에서 나온 그런 공산품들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직접 만든 그 핸드메이드 제품들, 약간 수제 뭐 그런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어서 조금 특별한 곳이에요. 규모가 크지는 않은데 여기 분위기 자체가 되게 아기자기하고 되게 예쁘거든요. 이 마을 자체가. 마이콜 씨, 치앙마이 와가지고 방콕 티셔츠 입어도 됩니까?
응? 저기 가방에는 치앙마이 마라톤 피니셔 티셔츠가 두 장이나 있습니다.
<laughs> 그거 제발 입지 좀 마. 그거 입으면 치앙마이 아재 같아. 아니, 근데 안 입던 컬러를 입어서 그런지 너무 티나? 옷이?
음, 저기 무슨 철쭉인 줄 알았어.
꽃처럼 화사하단 말이지? 우리가 아까 아침 먹은 게 백칠십이었거든? 밥 두 개랑 음료수랑 해가지고. 이게 지금 커피 한 잔이 백삼십이잖아.
아까 밥이 칠천삼백 원이고 커피가 오천육백 원이네.
음, 진짜 비싼 커피다. 그렇게 생각하면.
근데 여기 커피가 맛있긴 해. 그러니까 저렇게 줄 서서 먹지.
근데 여기 뭐 손님들 보면은 다 태국 분들이야. 우리나라도 똑같잖아. 커피값 디저트가 더 비싸고 막 이러는 거.
<laughs> 귀여워. 어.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
현금이 없어서 지금 마음껏 구경을 못 하겠네.
사서 어디다 쓰려고 그래.
이거 되게 비싸. 구백구십 바트야. 여기가 거의 다 핸드메이드 제품을 판매하는 데라서 가격대는 조금 있어요. 그래서 저렴한 기념품 사시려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적합하진 않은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구경하다가 예쁜 거 보면 살까 싶다가도 가격대 보면은 막 그냥 그렇게 무턱대고 살 저렴한 가격대는 또 아니어가지고 살짝 그 구매하기까지는 조금 고민이 되더라고.
현금도 없어.
그것도 그래. 이거 너무 귀엽다. 동전지가. 아니 근데 사실 이거를 손뜨개로 했다고 하면 비쌀 수밖에 없지. 이거 약간 티셔츠 이거 톡톡하니 되게 좋은데? 얘도 귀여워. 뒤에 너무 귀엽지?
응.
This one? 아, 하나 남았대. 그럼 사야 되는데.
아.
아, 아, <laughs>
하하. <laughs> 팔러이 하시. 아, 이거 또 왔네.
왜 이래?
또.
아, 오케이.
<laughs>
<laughs> 사디카.
아니, ขอบคุณค่ะ.
아, 어, 어렵게.
예. 이게 지엘엔이 이제 태국에서 안 돼.
아, 맞아.
그래서 큐알이 안 되기 시작한 거야.
어, 진땀 뺐네.
옛날에는 저희가 그 큐알코드로 프롬프트페이로 진짜 편하게 결제를 항상 했었는데 그게 지금 중지가 됐습니다.
맞아. 진짜, 진짜 편했는데. 어, 다 막혔더라고요. 그래서 지엘엔페이 그 결제가 거의 안 돼요. 그래서 지금 그 현금이 없어가지고 알리페이로 결제했어요.
옛날에 상해 갔다 와서 알리페이 그 해놨는데 해놓길 잘했다.
그러니까. 어, 그게 살아있어.
며칠 안 됐는데 짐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갈 때는 조금 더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치앙마이 시내 한복판으로 들어왔습니다. 외국인 친구인데 비비랑 커플입니다. 둘이 인사해. 커플샷을 많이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사십 분 기다리래요. 체크인 시간 맞춰 오긴 했는데 룸 청소가 아직 안 됐다고 사십 분 기다리래요. 그래서 근처에 카오소이 맛집이 있어.
음. 아, 진짜?
점심을 후루룩 먹고 오면 딱 좋을 듯. 근데 여기가 인기 있는 집이라서 웨이팅이 좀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뭐 금방 빠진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자.
응, 가봅시다. 북부에 왔으면 카오소이 먹어줘야 돼. 사람 엄청 기다리는 곳이에요. 어, 먹을 수 있을까? 와, 사람 진짜 많아요.
여기 근데 여기가 웨이팅 길기는 한데 회전율이 좋아가지고 빨리빨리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볼 땐 한 십오 분 정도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럴 것 같아.
칠 번 두 개. 테이블 넘버. 네.
ขอบคุณครับ
그리고 저희 마실 거 요거 타이 레몬티랑 타이 밀크티 시켰어요. 타이 밀크티는 제이씨 거.
밀크티를 시켰습니다.
음, 시원해. 이렇게 약간 그 기름진 음식 먹을 때 요거 타이 레몬티 시키시면 되게 상큼하고 시원해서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짜라짜란까
오, 맛있겠다. 돌림판 갖고 올 거랬나?
수동으로 하면 돼. 이 까오소이가 그 태국 북부 전통 음식 중에 되게 유명한 음식이거든요. 그 태국 국수류랑 또 틀린 게 약간 좀 코코넛 커리에다가 약간 카레를 섞은 그런 오묘한 맛 나가지고 약간 호불호가 조금 갈리긴 해요. 사실 저는 불호거든요. 근데 이거 제이씨는 좋아해가지고. 같이. 네, thank you.
아, 세 개를 시켜야 되네, 양이.
어, 양이 적어. 태국 국수집이 보통 그렇긴 한데 여기도 그 양이 적어요. 그래서 두 명이서 오시면 한 세 개 정도는 시켜야지 좀 배가 좀 찬달까? 그래서 저희는 카오소이 하나에다가 고기국수 두 개 시켰어요. 이렇게 딱 먹으면 적당.
먹방.
저희는 치킨 까오소이를 시켰거든요. 그랬더니 요거 위에 닭다리 이거 하나 고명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위에 요거 튀김 면 이거까지 같이 고명으로 얹어줘서 나와요. 첫 맛은 코코넛 밀크 맛이 막 강한데 뒤에 약간 매운맛이 훅 치고 들어와. 사실 저는 코코넛 밀크를 안 좋아하거든요. 저한테는 약간 어려운 맛이에요. 맛있어. 약간 블루누들 스타일이야. 그냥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국수 맛? 여기 오시면 카오소이는 약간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요 고기국수를 하나 메인으로 시키고 약간 요 사이드로 카오소이 하나 시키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저 같은 맵찔이들은 까오소이도 생각보다 매콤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밀크티랑 필수입니다. 필수.
저희 밥 먹고 오니까 룸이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체크인 했습니다. 저희는 이 호텔에서 총 이 박을 할 거예요. 제가 이 호텔을 예약한 이유가 위치적으로도 나쁘지 않고 지어진 지 한 이 년 정도 되는 신축이어가지고 또 여기를 예약했는데 일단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호텔을 주니어 스위트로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거실이랑 침실이랑 분리가 돼 있어요. 사실 원래부터 스위트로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일반 기본 룸이랑 주니어 스위트 룸이랑 한 삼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 공간 자체는 엄청 좀 많이 차이가 나길래 그냥 요 주니어 스위트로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스위트답게 거실이랑 침실이 따로 나눠져 있고 이렇게 거실에는 어디 한국 집 거실에 있을 법한 가죽 소파가 이렇게 커다랗게 있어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티비도 있고 여기 보면은 거실이랑 침실에 각각 이거 공기청정기 조그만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입구 쪽에 이렇게 짐 넣을 수 있는 공간이랑 이거 냉장고랑 뭐 컵이랑 이런 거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공간이 넓어서 굳이 여기는 안 써도 될 것 같은 게 여기 보시면 안방이거든요.
여기 안방에는 이렇게 커다란 킹 침대가 있고, 그리고 맞은편에 거실이랑 똑같은 사이즈의 티비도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화장대 겸 그 작업할 수 있는 테이블도 따로 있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 엄청 넓은 이 옷장 공간이 있어가지고 짐은 이쪽에다가 두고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대박인 게 여기가 또 스위트룸이라고 화장실이 두 개나 있어요. <laughs> 아까 저 거실에서 보셨던 그 화장실이랑 똑같은 사이즈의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 가방 써도 되겠어? 아, 여기가 일 박에 십삼만 원 정도 예약했어요. 방 사이즈랑 위치랑 뭐 이런 걸로 하면은 꽤 괜찮은 가격인 것 같거든요. 지금 왜냐면은 설이 껴있는 데다가 지금 주말이어가지고 가격대가 조금 있었거든요. 이거 우리 그 기존 숙소에서 야금야금 모아온 우리 일용한 양식. <laughs>
저기 있는 건 줄 알았어.
아, 다 그 먹을 게 풀이어가지고 아까워가지고 다 들고 왔어요. 그리고 아까 아침 먹었던 그 식당에서 가져온 바나나도 있습니다. <laughs> 저녁까지 이제 간식 먹으면서 버티고 있자.
응.
해지면 나가자.
나 산속에서 못 봤던 쇼츠랑 릴스 좀 봐야 될 것 같아.
충분히 봤어, 내가 볼 땐.
Somewhere in your chest, on your sweetheart hit and miss. Uh oh. Uh oh. Forever young in shades of gold, 'cause our plastic looks never get old. Getting kicks from coffee on
예.
여기 저렇게 지금 조식 먹고 있는데 저희는 조식을 패스하고 맛있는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
여러분, 이번에 저희 그 치앙마이 시티 안에서 구한 숙소가 여기 님마네민에서 큰 길 건너서 산티탐 초입이거든요. 이쪽에서 저희가 묵은 것은 처음인데 오, 생각보다 매력 있습니다. 일단은 님마네민보다는 조용하고요. 그리고 오히려 사람 사는 그런 로컬 분위기가 좀 나면서도 님마네민과 정말 가깝거든요. 걸어서 오 분도 안 걸립니다. 비비, 내가 얘기한 그 맞아?
응? 어, 어. 어, 맞아, 맞아. 잘하고 있어. 내가 느낀 게 있어.
뭐야?
우리가 치앙마이 와가지고 이색 숙소 두 군데랑 그 여기 그냥 일반적인 호텔을 갔잖아.
응. 그치.
나한텐 콘크리트로 된 건물이 제일 잘 맞다. <laughs> 다시 한번 느꼈어. 이색 숙소, 약간 감성 숙소 다 너무 좋은데 콘크리트 건물로 된 일반적인 호텔이 편하더라고요.
응.
그래서 사실은 여행 내내 막 감성 숙소를 찾아다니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고, 그런 감성 이색 숙소와 이런 일반적인 호텔을 섞어가지고 숙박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비.
응?
아니 근데 이게 우리가 이번 설 연휴 때 되게 그렇게 길지 않게 갔다 왔는데 산속 캠핑, 도심 속 캠핑, 이 또 호텔 이렇게 옮겨 다니다 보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머물렀던 것 같아.
응. 아니 근데 우리는 안 그랬던 여행이 없어.
아, 그래?
너무 알차 <laughs> 인간적으로.
치앙마이 그 아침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아침부터 다들 분주하십니다. 짠.
와, 빵 맛있는 거 되게 많다.
빵 판다. 아까 봤더니 그 냉동 생지 열심히 발미대로 굽고 계시더라고.
응. 아, 진짜?
<laughs> 원래 치앙마이가 빵은 별로야. <laughs> 응.
코스트코 스타일.
그리고 솔직히 커피가 맛있다는 뭐 호주도 갔다 오고 뭐 발리도 갔다 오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땐 커피가 제일 맛있는 도시는 치앙마이인 것 같아요. 진짜 어딜 가도 커피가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아트도 아무나 이 정도는 쳐.
아, 그럼.
기본이 유니콘에 백마에. 와, 엄청 진하네. 응.
아니, 우리 너무 오늘 핑크핑크한데? 나이 들면 화사한 옷이 좋다고 하더니만.
빨간색.
아니, 내가 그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거든?
응.
최애 동남아 도시 어디냐고 하면 내가 항상 치앙마이라고 하니까.
응.
근데 이제 치앙마이 안 가본 사람들이 치앙마이가 왜 좋냐고 물어보거든? 그럴 때마다 약간 할 말이 없어. <laughs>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좋은데 막 특징적으로 막 이래서 진짜 좋아라고 말할 만한 약간 임팩트가 없달까? 치앙마이가 왜 좋아 하면은 나는 되게 그냥 되게 여유롭고 조용하고 아기자기해서 좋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 여유롭고 그 아기자기한 게 여행지를 고를 때 엄청나게 매력적인 요소는 아니잖아.
응. 그치.
막 치앙마이 하면은 막 딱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어떤 랜드마크라든지 그 엄청난 대자연이라든지 바다도 없고 그렇다고 엄청난 도심도 아니고 그냥 어떻게 따지고 보면 진짜 그냥 시골 마을?
응.
물론 치앙마이에도 되게 갈 곳도 많고 뭐 볼 것도 많고 하긴 한데 그런 것들이 조금 소소해요.
그치.
화려하고 막 꼭 가봐야 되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슬슬 둘러보기 괜찮을 만한 약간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라서 사실은 대단한 볼거리라든지 이런 거는 없는 거지.
응. 그치. 맞아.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간과하시고 이제 오시게 되면은 이제 그런 분들은 좀 실망을 하게 되는 약간 그런, 어, 여행지인 것 같아요.
맞아. 나도 회사에서 이제 주변에서 치앙마이 어떠냐고 많이들 물어보시거든. 그리고 오히려 내가 질문을 두 가지 정도 해. 그게 이제 하나가 그래서 언제 갈 거야?
음,
만약에 이제 여행이 십일월에서 이월 사이다.
음, 음, 강추.
그러면 어, 치앙마이 완전 좋아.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액티비티, 물놀이 이런 게 좋아 하면 아니야, 거기 가지 말고 그냥 발리나 다른 좋은 데 가.
맞아, 맞아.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치앙마이는 사실은 그 성향에 따라서 엄청나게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그런 여행지인 것 같아요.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 이렇게 아침에 커피 마시고 이게 딱히 뭐 하는 거 없는 여행 좋아하는 사람들은 치앙마이 꽂혔잖아.
응, 맞아.
야, 이건 진짜 치앙마이는 정말 취향 타는 여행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뭐 물론 당연히 아- 뭐 절대적인 건 아닌데 사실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 성향이 조금 더 맞는 여행지인 것 같아요.
맞아.
음. 근데 이제 제이씨처럼 약간 좀 감성이 넘치는 사람들한테는 남자분들도 굉장히 맞는 여행지죠.
감성이 넘치지, 넘쳐.
넘치지, 너무 넘치지.
눈물은 안 흘리지만 이 가슴에서 눈물을 줄줄 흘리고 있지.
침도 가끔 질질 흘리잖아. <laughs> 침을 왜 흘리는 걸까?
그러면은 한번 치앙마이의 단점에 대해서 몇 가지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까?
음.
지금 들리시죠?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아요.
그치.
오토바이도 많고 태국 그 교통수단인 썽태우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지나다녀서 매연이 좀 심해요. 이렇게 걸어다니다 보면 이게 너무 이제 매연이 직방으로 오니까 약간 좀 찌푸려지게 되는 약간 그런 게 있긴 하거든요.
매연이 장난이 아니다.
그리고 매연도 매연인데 이런 오토바이나 차, 자동차 소음 같은 것도 좀 심한 편이고.
맞아. 그리고 오토바이를 열심히 잘 피해야 돼.
어, 맞아. 거기에 또 추가되는 단점 중에 하나가 보도블럭이 잘 안 돼 있다.
맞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소소하게 군데군데 다니면서 이제 구경하는 재미가 있는 도시인데 그런 거에 비하면 이제 사람이 걸어다니면서 구경할 수 있는 길이 제대로 잘 조성이 안 돼 있어요.
응, 그치.
이게 도보가 돼 있다가도 갑자기 끊기고, 그리고 막 횡단보도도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이게 길 건너고 이럴 때도 좀 위험한 상황이 많거든요.
맞아. 눈치 작전을 봐야 돼.
어. 그러니까 차랑 오토바이랑 섞여가지고 그냥 같이 이렇게 걸어다니고 약간 이런 분위기여서 그게 좀 불편하기는 한 것 같긴 해.
응. 일단은 계획 도시가 아니니까 기존에 있는 도로에다가 보도블록을 조금이라도 만들다 보니까 좁을 수밖에 없고 여기 로컬 분들은 걸어 다니는 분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타니까 굳이 보도블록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은 거지.
맞아, 맞아. 도시 분위기 자체는 굉장히 고즈넉하고 조용하고 약간 힐링할 수 있는 분위기인데 이런 매연이라든지 소음이라든지 약간 교통체증 같은 거에 시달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괴리가 조금 생기는 것 같아.
음.
그리고 뭐 또 있나?
네 번째 있어.
뭐?
진짜 진짜 중요한 거. 치앙마이는 피해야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아, 그치, 그치.
어. 그게 바로 이월 중순에서 이월 말에 시작되는 이 북부지방, 태국뿐만 아니고 주변 지역 나라까지 다 합쳐서 화전이 시작이 됩니다. 그 모든 그 화전으로 발생되는 미세먼지가 이곳을 다 뒤덮습니다.
사월 파종을 앞두고 태국 북부 농민들이 농지를 개간하기 위해 일부러 농작물을 태우고 있는 데다.
서울이나 한국에서 느꼈던 그 미세먼지 농도 있잖아요. 최악의 상황에 최대 세 배까지도 올라간다고 해요. 그래서 그 시기가 되면 삼월, 사월이 되면 전 세계 미세먼지 농도 일 위를 찍는다고 하더라고. 그때는 피해야 되겠지.
사실 뭐 그렇다고 해서 그것들이 모두 다 진짜 엄청난 단점들은 아니에요. 와보면은 막상 이제 어느 정도는 그냥 다닐만한데 싶을 수도 있거든요.
어,
근데 이제 그거를 알고 오는 거랑 모르고 오는 거랑은 아무래도 여행의 그 만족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한번 여행하기 전에 체크를 해, 하고 오셔라 라는 취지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응, 응. 여행 중에도 이렇게 해외로 나오는 해외여행 같은 경우에는 우리랑 문화가 완전히 다른 문화이면서도 좀 이색적인 풍경, 그거를 보러 오는 건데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당연히 나랑 익숙치 않은 그 불편함들이 생기는 거거든. 근데 어쨌든 그런 거를 경험하기 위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불편함도 조금은 내가 감내하고 여행을 하는 거지.
그치.
그게 해외여행의 묘미인 거지.
그치, 그치. 그치. 동남아 여행 오면은 뭐 그 가끔 많은 분들이 그 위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걱정을 하시잖아요.
음,
근데 물론 당연히 어, 깨끗하고 이러면 좋지만 여기에 문화기도 하고 어쨌든 이분들이 살아가는 그 생활 행태이기 때문에 우리 기준에 맞는 그런 위생을 바라면 조금 힘든 것 같아.
음, 맞아.
우리 기준에 맞는 그런 위생과 맛과 이런 걸 찾아가면 그냥 한국에서 쓰는 돈이랑 비슷하게 쓰고 갈 수밖에 없는 거고.
음, 음, 맞아.
대신에 여기에 이제 그런 저렴한 물가와 이제 로컬들 사는 삶을 이렇게 같이 경험을 해보고 싶으면 그런 것들은 살짝 흐린 눈 할 줄 아는 약간 그 정도의 센스가 있으면 저렴하게 좋은 경험하고 돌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저도 예전에 동남아 여행 오면은 무조건 그 한국인들 많이 가는 깔끔한 식당만 다니고 그랬거든요. 막 이런 로컬 식당 가는 거 꿈도 못 꾸고 지금은 이제 뭐 전혀 아무렇지 않습니다. 나도 이렇게 여행자로서 어떤 성장을 했달까?
음, 음. 이제 배낭만 매면 됩니다.
아니야. 배낭은 멜 생각은 없어.
<laughs> 내가 볼 때는 비비는 중고등학교 때도 가방을 안 맸었던 것 같아.
난 신발 주머니만 들고 다니던 사람이야.